북적이는 파티 현장, 활기 넘치는 직장 동료들, 웃음꽃 피는 학교 친구들. 우리는 매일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살아가죠. 그런데 이상하지 않나요? 어떤 사람들은 마치 자석처럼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반면 어떤 사람들은 왠지 모르게 다가가기 어려운 분위기를 풍깁니다. 혹시 당신 주변 사람들은 왜 당신과 친해지려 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나요? 혹시 당신도 모르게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드는 벽을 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오늘 우리는 그 이유를 파헤쳐 보려 합니다. 사람들이 당신과 친해지기 어려워하는 이유, 그리고 사람들이 당신에게 마음을 열게 만드는 놀라운 심리적 기술까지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타인과의 공감과 연결을 갈망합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실로 연결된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당신이 만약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는 사람이라면 상대방은 그 연결고리를 찾지 못해 혼란스러워할 수 있습니다. 마치 차가운 로봇과 대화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도 있죠. 캘리포니아 대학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표정이 풍부하고 감정 표현에 솔직한 사람일수록 사회생활에서 더욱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경향을 보였다고 합니다. 반대로 무표정하거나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는 사람들은 상대방에게 오해를 사거나 심지어는 불안감을 조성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혹시 누군가 당신에게 질문했을 때 아무런 표정 변화 없이 대답한 적 있지는 않으신가요? 혹은 대화 중에 팔짱을 끼거나 시선을 피하며 흥미 없는 태도를 보인 적은 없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당신도 모르게 상대방에게 부정적인 인상을 심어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누군가와 대화를 할 때 테니스 경기를 하는 것처럼 서로 주고받는 랠리를 떠올려 보세요. 한쪽에서 공격적으로 공을 몰아치기만 한다면 상대방은 금세 지쳐 나가떨어지고 말 것입니다. 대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이야기만 쏟아내는 사람과의 대화는 상대방에게 피로감을 안겨주기 쉽습니다. 마치 혼자서 독백을 하는 듯한 인상을 주기도 하죠. 하버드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에게 더 큰 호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마음속에 자신만의 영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영역은 소중하고 때로는 연약하게 느껴지기도 하죠. 그래서 자신도 모르게 벽을 쌓고 스스로를 방어하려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벽이 너무 높다면 다른 사람들이 다가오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마치 아무도 들여보내지 않는 굳게 닫힌 성처럼 느껴질 수도 있죠. 사람들은 그런 성에 쉽게 발을 들여놓으려 하지 않을 겁니다. 따뜻함과 포근함이 느껴지는 공간이 아니라 차갑고 삭막한 공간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진정한 소통은 마음의 문을 열 때 시작됩니다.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이고 자신의 생각을 솔직하게 나누는 과정에서 진정한 연결이 만들어지는 거죠. 물론 쉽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용기를 내어 마음의 문을 조금씩 열어보세요. 세상을 향해 열린 창문처럼 당신의 따뜻함을 보여주세요. 그렇게 하면 당신의 진심을 알아봐주는 소중한 인연들을 만날 수 있을 겁니다. 세상은 생각보다 따뜻하고 사람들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당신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자신과 비슷한 사람에게 끌리게 됩니다. 마치 거울을 보는 것처럼 편안함과 친숙함을 느끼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상대방에게 나와 비슷한 사람이라는 인상을 심어줄 수 있을까요? 바로 미러링 효과를 활용하는 겁니다. 미러링 효과는 상대방의 말투, 행동, 표정 등을 자연스럽게 따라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오늘 날씨 정말 좋네요 라고 말했을 때 맞아요. 정말 화창하네요 라고 맞장구를 치는 겁니다. 단순히 내용뿐만 아니라 톤이나 속도까지 비슷하게 맞춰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만의 이야기를 가지고 살아가죠. 하지만 그 이야기 속에서 나만큼이나 중요한 건 바로 우리라는 공통점이 아닐까 싶어요. 누군가와 같은 추억을 공유하고 같은 경험을 나누는 것. 생각보다 훨씬 큰 힘을 가지고 있죠. 마치 보이지 않는 실로 서로를 연결해주는 것처럼 공통된 경험은 우리를 더 가까워지게 만드는 마법을 부린답니다.
길을 걷다 우연히 마주친 낯선 풍경, 좋아하는 영화, 심지어 힘들었던 경험까지도 누군가와 공유하는 순간 특별한 공감대가 형성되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맞아, 나도 그랬어. 그때 정말 하면서 자연스럽게 속마음을 털어놓게 되는 거죠. 우리가 친구, 연인, 가족과 더 깊은 관계를 맺고 싶다면 이 공통점이라는 마법을 기억해야 해요. 일상 속 작은 경험들을 함께 나누고 서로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다 보면 어느새 끈끈한 유대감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누군가에게 불린다는 것, 그리고 누군가를 부른다는 건 단순한 소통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특히 누군가의 이름을 부른다는 건 그 사람을 존중하고 인정하며 기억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죠. 씨, 오늘 커피 마실래요? 씨는 어떻게 생각해? 단순히 저기요나 어이라고 부르는 것보다 훨씬 더 따뜻하고 친근하게 느껴지지 않나요? 이름은 그 사람의 존재 자체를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 관계는 마법처럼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아요. 서로에게 맞춰가고 이해하며 노력하는 과정 속에서 천천히 그리고 단단하게 쌓여가는 거죠. 오늘 이야기 나눈 작은 습관들이 여러분의 인간관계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줄 거라고 믿어요. 여러분은 어떤 유형의 사람과 친해지기 어렵다고 느끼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